네, 이제 부모님을 한 분을 모시겠습니다. 부모님 나오세요. 어, 안녕하세요. 땡땡이의 엄마입니다. 누구를 뭐를 하는 걸까요? 귀여운데 거지인 아이가 못생겼는데 부자인 아이 중에 한 명을 골라주시면 됩니다. 어, 저는 귀여운 게 최고예요. 귀여운데 귀여운데 거지인 애를 제, 저는 선택하겠습니다. 네, 일단 후보에 넣도록 하고요. 다음, 다음 부모님 나와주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, 안녕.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건가요? 네, 귀여운데 못생긴, 아니, 아니, 귀여운데 못생긴이 아니라 귀여운데 거지인 아이과 못생겼는데 부자인 아이 중에 누구를 선택하겠어요? 저는 돈이 최고예요. 돈. 바로 이 돈. 다음 마... 자, 다들 이렇게 뽑으셨는데요. 제가 가장 원했던 답은 다 틀렸어요. 왜냐면 제가 가장 원했던 답은 아무도 없다입니다. 어, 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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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제가 분명히 맨 처음에 말했죠. 부모님이라고. 자기 아이를 제일 사랑해야죠. 안 그러겠어요? 어, 맞다. 어, 맞다. 어, 맞다. 어, 맞다. 그러므로 당장 나가!